예, 감사합니다. 저는 도저히 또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되는 게, 백신을 다 맞은 60대는 하루에 1,500명이 생기고 백신을 안 맞은 우리 10대는 700명 생겨요. 요즘에 하루에. 백신 다 맞으면 95% 예방된다면서요. 백신 안 맞은 우리 애는 700명밖에 안 생기는데 10대는, 백신 다 맞은 60대는 1,500명 생겨요. 코로나 환자가 하루에. 여러분, 누가 코로나 확산의 주범입니까? 60대죠. 10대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코로나 확산의 주범이라고 뒤집어 씌워서 여러분 백신 패스를 하면서 학원도 못 가, 애들은 외국도 못 가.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백신 패스 반드시 저지해야 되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백신 패스 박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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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이길 때까지 투쟁해야 됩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이 무대를 경찰에게 최소한 한 3배 이상 만들어라. 그리고 다음 주에 여러분 10,000명 올 수 있죠? 다음 주에는 10,000명, 그 다음 주에는 한 100만 명이 채우면 끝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아이들을 위한 싸움입니다. 다음 연자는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용기 있는 의사, 남자보다 용기 있는 의사, 순천향의대 이은혜 교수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크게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순천향의대 이은혜입니다. 제가 무슨 연예인 된 것 같네요. 네. 제가 원래 슬라이드를 준비해 왔는데 저는 슬라이드가 있어야 이제 잘할 수 있는데 오늘 상황이 이래가지고 갑자기 이제 애드립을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소아 청소년에게 코로나19 백신 접종하는 것을 반대합니다. 그것은 아동학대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백신 패스를 통한 백신 강제 접종에 반대합니다. 이 두 가지 반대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까 이동욱 회장님도 말씀하셨듯이 코로나19 백신은 감염 예방이나 전파 방지 효과가 없습니다. 왜냐?
국민들이 우리나라 전체 국민의 80.5%가 코로나19 백신을 맞았고 18세 이상 성인들로 치면은 90% 넘게 코로나19 백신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확진자는 하늘을 찌를 듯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은경이나 질병청이나 방역 당국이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접종 완료율 70% 넘으면 집단 면역이 형성되고 마스크를 벗을 수 있고 일상으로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지금 현실이 전혀 되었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 코로나19 접종은 감염 예방 효과 없습니다. 전파 방지 효과 없습니다. 그런데 백신을 맞은 사람과 맞지 않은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전혀 의학적인 근거가 없는 것입니다. 백신을 맞은 사람이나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이나 상기도에 있는 바이러스의 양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신 맞아도 퍼뜨리고 백신 맞지 않아도 퍼뜨리는데 왜 국민들을 편가르기 해서 백신 맞은 사람과 맞지 않은 사람이 서로 증오하고 불신하도록 가족이 찢어지도록 이렇게 만드는 것일까요? 이 문재앙 패거리들은 좌익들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이 인간들은 항상 국민들을 편가르게 한 다음에 국민들끼리 치고받게 이렇게 만든 다음에 자기들은 어부지리를 얻어요. 이런 좌익의 전략을, 이 100년 묵은 전략에 국민들이 휩쓸리시면 안 됩니다. 국민들끼리 머리 쥐어뜯고 싸워봐야 이 청와대에 있는 저 인간만 음험한 미소를 지으면서 계획대로 되고 있다고 좋아할 뿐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비난하거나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요, 꼴페미들은 낙태를 할 신체의 자유를 요구합니다. 그거는 합헌이래요. 낙태를 하면 태아는 죽습니다. 태아를 죽여서까지 신체의 자유를 얻고자 하는 것은 합헌이고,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았다고 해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신체의 자유는 허용되지 않는 것입니까? 이게 법이 무슨 법이 이랬다가 저랬다 합니까? 그거는 잘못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백신을 맞았냐 안 맞았냐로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명백하게 근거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고, 효과가 있어도 맞을지 말지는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거를 국가가 백신을 맞아라 말아라, 낙태를 해라 말아라, 이 남자랑 결혼을 해라 말아라, 그런 거를 결정을 할 수 없듯이 좋은 백신을 가져와도 그것을 맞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은 나입니다. 그런데 무슨 말도 안 되는 백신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것을 강제하는 것은 이 나라가 전체주의로 전력 질주하고 있다는 바로미터인 것입니다.
누군가가 말했어요. 이 나라가 전체주의인지는 아닌지는 국가가 나의 신체에 어떤 짓을 하는지 그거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문재인 정권은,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주사파 정권은, 친중 정권은 전체주의 그 자체이고 지금도 우리의 신체의 자유를 인정하지 않는데 이 대한민국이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고 특히 엄마들이 지켜주셔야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같이 돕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청소년들이 백신을 맞으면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약은, 백신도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약품, 모든 의약품은 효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부작용이 반드시 있게 되어 있습니다. 부작용이 하나도 없는 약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환자이면, 내가 병이 있을 때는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약을 먹습니다. 주사를 맞습니다. 왜냐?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보다는 내가 이 약을 먹고 이 주사를 맞고 치료 효과가 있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을 감수하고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는데요. 백신은 아픈 사람이 맞는 게 아닙니다. 건강한 사람이 맞는 건데 조금 더 보호를 받기 위해서 맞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신의 안전성은 약의 안전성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훨씬 더 안전해야 됩니다. 그런데 보통 백신을 새로 개발하면은요, 안전성을 확인하는데 보통 8년에서 10년 걸린다고 합니다. 길게는 15년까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백신은 세상에 출시된 지 얼마가 됐죠? 1년밖에 안 되었습니다. 게다가 지금 우리가 맞고 있는 화이자 백신, 모더나 백신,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다 신기술 백신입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써보지 않은 새로운 기술로 만든 백신이고 세상에 나온 지 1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질병청, 정은경 방역당국은 부작용이 없고 안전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거는 100% 거짓말이에요. 우리가 아는 것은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모른다가 답입니다. 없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부작용인지 모르는 것이 답이에요. 지금 당장의 부작용도 이런데 장기적인 부작용은 당연히 알지 못하죠. 근데 그것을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는 거를 부작용이 없다고 말하는 것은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그 인간들이 거짓말하라고 우리가 세금으로 그 인간들에게 월급 주고 연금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인간들을 쓸어버려야 돼요. 대한민국 국민들의 건강을 지킬 자격이 없는 인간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청와대에 있는 것들은 정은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었을 때 대학 다닐 때 다 Yankee go home을 외쳤던 인간들이에요. 그러면은 젊었을 때는 그렇게 Yankee go home을 외치고 미제국주의자들을 그렇게 증오하던 인간들이 왜 지금은 자리를 차지하고 청와대에 들어앉아서 미국이 하자는 대로 하는 거예요. 웃기지 않나요? 그렇게 영혼이 없는 인간들입니까? 되게 웃기죠. 또 더 웃긴 거는 임상 실험을 할 때 백신을 만들어서 백신을 개발해서 이게 효과가 있는지 안전한지 임상 시험을 할 때에는 아이들은 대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은 우리나라는 0세부터 19세까지 코로나19 사망자가 없습니다. 지금 최근에 한 명이 생겼는데 그 한 명은 코로나로 사망한 것이 확인되지 않았어요. 단지 사망을 했는데 코를 찔렀더니 코로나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보면 이때까지 질병청이 인간들이 코로나 사망자를 어떤 식으로 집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망을 했는데 코를 찔렀더니 코로나가 나왔다. 이런 사람들을 다 코로나 사망자로 만들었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시인을 한 것입니다. 또 아무튼 그래서 0세부터 19세까지는 코로나로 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에게는 백신 자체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을 데리고 임상시험을 했어요. 미국에서. 이것 자체가 굉장히 반인륜적이고 비윤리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일단 미국이 화이자가 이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에 위험하지 않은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인공적인 보호가 필요하지 않은 아이들을 대상으로 이 임상시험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 근데 지금 이 질병청은 그 데이터를 받아와가지고는 아, 미국에서 임상시험을 했는데 안전하대. 여러분, 거기 동양인 10대가 몇 명 들어있었는지 아세요? 20명 들어있습니다. 동양인이 20명 들어있고요. 임상시험에 참여했던 대부분은 백인입니다. 일부 라틴계가 있고 동양인은 16명인가 20명인데 그 중에 백신 맞은 사람은 4명밖에 없어요. 나머지 10명은 대조군입니다. 이거를 지금 실험이라고 임상시험을 했다는 것 자체도 문제지만 이거를 임상시험이라고 인정할 수 있습니까? 근데 이거를 가지고 아이들에게 맞추려고 하는 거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미친 짓이에요. 그런 점에서 청소년, 소아 청소년에게 백신을 접종하는 것은 반대해야 됩니다. 이거는 좌익이 없고 우익이 없어요. 좌익의 자식들은 목숨이 두 개입니까? 그렇지 않죠. 또 이 광화문에서 우리가 15년 전을 생각해 봅시다. 그때 미국산 쇠고기 먹으면 머리에 구멍 뚫려서 죽는다고 유모차 끌고 오고 고등학생들 손피켓 들고 죽기 싫어요 이러고 나왔잖아요. 그 사람들은 지금 15년이 지나서 애 엄마가 됐을 거예요.
지금 고3 엄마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때는 죽기 싫다고 했잖아요. 존재하지 않는 위험을 가지고 죽기 싫다고 나왔던 그 사람들은 실제로 아이들이 죽었는데 왜 입 다물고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그때는 맞는데 지금은 틀리는 겁니까? 그런 진리는 없습니다. 아이들은 소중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좌익의 아이들도 소중하고 우익의 아이들도 소중합니다. 그 아이들 자체가 대한민국의 미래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아청소년 백신 접종은 무조건 반대해야지 되고요. 어른들이라 할지라도 강제 접종은 반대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은혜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은혜 교수님 강의를 듣다가 생각해 보니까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 자녀분들도 다 데리고 나와야 돼. 그때 사기 광우병 때문에 뭐 살고 싶어요 하면서 유모차에 애들 다 태어나왔잖아요. 우리도 애들 다 데리고 나와서 의과대학 교수님들이 여기서 현장 강의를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다 다음 주에는 우리 아이들 손도 다 잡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10세에서 19세까지 정부 자료의 사망자 0입니다. 코로나. 여러분들 애들은 코로나 걸려도 멀쩡해요. 정부 자료의 사망자가 0인데 코로나 예방주사 맞고 10세에서 19세까지 3명이 사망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걸 강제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입을 확 그냥 하고 싶어요, 제가. 강요 안 했대, 강요 안 했대. 학원도 못 가게 하는 게 강요 안 한 거예요. 말을 어떻게 그딴 식으로 해. 맞죠? 학원도 못 가게 하고 그게 어떻게 강요 안 한 거예요. 공부를 못하게 하고 책을 뺐는데 문재인이 유은혜 말장난 하지 말라고. 여러분, 우리가 이거 반드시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고 우리 아이들의 생명을 보호해야 되겠습니다.